낙동강 하구에 위치한 구포는 오래전부터 경남 지역의 물류 중심지였습니다. 김해 양산뿐 아니라 경북과 전남 지역의 상인들이 모여 5일장을 형성했는데요. 400년 전통의 구포시장에 값싸고 맛있는 칼국수 집으로 안내합니다. 고인범의 억수로 맛있는 시장입니다.
400년을 이어온 5일장의 구포시장, 365일 연희와 문화가 있는 구포시장. 1972년 이 상설시장으로 만들어지고 가게와 난전이 함께 있어 구경하기 재밌는 구포시장. 와, 구경 한번 가봅시다. 아이고,
먹으면 씹을수록 담백해.
아이 뜨거라. 요.
반찬도 사가고 또 제사 하시려고도 사가고. 맛있는 거 많이 사시고 간다.
칼국수 간판 이름보다 삼천냥이라는 게 더 크네.
일단은 면발이 일단은 쫄깃쫄깃하고 예, 또 국물 맛이 시원하고 예, 싸고 맛있고.
근데 간판을 보니까요, 다른 것보다도 삼천냥이라는 게 더 크게 보여요.
네.
이래가지고 조금이라도 올리려면 간판을 바꿔야 되는 거잖아.
아니에요. 맛을 더 좋게 해야죠. 3,000원에.
아, 가격은 이제 안 올리겠다.
안 올릴 겁니다.
그 저 간판을 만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5년 넘었어요.
그럼 5년 동안 아직 가격을 한 번도 안 올렸네.
예, 예.
아, 이 집만의 칼국수의 비법은 뭡니까?
진한 멸치 육수 맛에
보자. 아, 그렇게 밀치.
이런 게 지금 2개 들어가 있어요.
아우. 안에 두 개나 들어가 있어요?
예. 면도 직접 다 뽑아서 만들기 때문에 쫄깃쫄깃 맛있고.
아, 그 2층에 올라가면 민다는 비밀의 장소가 여기네.
여기입니다. 예.
아하. 칼국수 집을 이곳에서 한 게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가 한 5년
연세가 그렇게 뭐 20살도 아닌데 <laughs> 그 전에는 뭐 하셨어요?
<laughs> 그전에는 막 큰 꿈을 안고 서울 올라갔었어요.
네.
집사람하고 그 불고기 장사를 크게 했었어요.
불고기집.
예, 불고기 집을 크게 했었는데, 근데 그게 참 그 뜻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 그때 내려오면서 제가 느낀 것은 역시 조금 막 그때는 내가 조금 아니한 생각을 너무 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잘 될까 막 안 될까 그런 반신반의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 그 정직한 가격이라든지 맛이라든지 하면은 손님은 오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덕분에는 지금은 좀 자리를 잡아가지고
정직한 맛과 정직한 가격. 야, 그게 이 집의 승부의 노하우네요.
지금 뭐 부산 구포시장에서 돈을 벌었으니까는 구포를 위해서 여유가 된다면은 뭐 불우한 이웃이라든지 또 나이 드신 그 독거 노인이라든지 이런 데 조금 쓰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쫄깃쫄깃하다. 아, 멸치가 막 한 30마리가 쫙 내려가는. 억수로 맛있는 구포시장의 칼국수집 바로 이겁니다.